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106쪽 볼게요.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료를 조사하여 표로 나타내어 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어떻게 했죠? 이미 조사된 자료를 보고 표로 나타냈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조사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준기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조사 주제는 뭐예요? 좋아하는 계절입니다. 이걸 어떻게 조사하면 좋을까요? 어떤 방법으로 조사할까요? 좋아하는 계절을 한 사람씩 말해요. 지난번에 운동할 때 어떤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다 얘기했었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 지금 우리가 뭘 조사하려고 해요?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하려고 하죠. 한 사람씩 말하는 방법도 있는데 좀 더 빠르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좋아하는 계절을 사람마다 다 종이에 적어서 모아보면 되겠죠. 또 다른 방법은 여러분들 교실에서 많이, 특히 선생님이 많이 하시는 방법이에요. 어떤 방법이 있어요? 좋아하는 계절, 우리 계절은 뭐뭐 있으니까. 사계절이죠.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러니까 각각의 계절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손들어서 학생들의 수를 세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방법으로 조사하고 있는지 비교해 봅시다. 그러면 준기네 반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조사했는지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자, 먼저 여기 칠판에 조사 주제가 적혀 있고요. 좋아하는 계절 조사하기. 겨울을 좋아하는 학생은 하나, 둘, 셋. 아하, 어떤 방법을 쓰셨어요? 선생님이 계절을 이야기하고 학생들이 손을 들어서 그 수를 세고 있네요. 그래서 겨울을 좋아하는 학생 수는 여기 손 든 사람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아하, 7명이구나. 이런 식으로 셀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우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조사한 자료를 가지고 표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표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나머지는 이미 다 되어 있네요. 자, 우리 표를 할 때요. 제일 먼저 뭐예요? 표의 제목. 무엇을 나타낸 표인지를 적어줘야 된다 그랬죠? 준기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별 학생 수. 이건 뭐다? 표의 제목이다. 그리고 표의 첫째 줄, 윗줄에는 뭘 적어요? 어떻게 나누었는지. 기준에 해당하는 내용이 여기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계절은 네 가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요. 학생 수가 밑에 나와 있어요. 자, 4명, 8명, 5명, 겨울은 몇 명이었죠? 그렇지, 7명이었어요. 모두 24명입니다. 확인 한번 해볼게요. 꼭 확인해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해서 12, 이렇게 해서 또 12, 그죠? 24명, 24명이 되었습니다. 자, 오, 또 다른 것도 조사를 했네. 자, 겨울 방학에 가보고 싶은 장소를 조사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이번에는 조사 주제가 뭐예요? 겨울 방학에 가보고 싶은 장소입니다. 자, 여기는 어떤 게 나왔어요? 자, 여기도 역시 어떤 걸 조사할지 위에다 이렇게 적어줬어요. 겨울방학에 가보고 싶은 장소 조사하기, 눈썰매장, 영화관, 실내 놀이터, 스케이트장, 박물관. 물론 이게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오는 데도 있고 뭐 더 많을 수도 있고 더 적을 수도 있고 다른 장소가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는 준기네 반이니까요. 자, 이번에는 어떤 방법으로 조사했죠? 아까는 계절을 이야기하고 손을 들어서 수를 셌는데 이번에는 종이를 이용해서 종이에다 적어가지고 칠판에다가 이렇게 붙였어요. 종이를 적어서 붙이니까 딱 봐도 아, 이게 좀 많구나 이렇게 눈에 딱 보인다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요. 표로 정리해 봅시다. 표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가장 먼저 뭐? 그렇지. 여기는 제목. 무엇을 나타내는지. 준기네 반 학생들이 겨울방학에 가보고 싶은 장소별 학생 수. 그러니까 윗줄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장소가 나와야죠. 이게 첫째 줄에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장소는 다섯 군데였어. 눈썰매장, 영화관, 실내 놀이터, 스케이트장, 박물관. 그리고 아래는 뭘 써줘요? 학생 수를 적어줘야겠죠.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자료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눈썰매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 선생님이 왜 표시하는지 알죠? 자, 그 다음 영화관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실내 놀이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똑같네. 스케이트장은 둘, 박물관은 하나, 둘, 셋, 넷. 자, 그래서 눈썰매장 8명, 영화관 5명, 실내 놀이터 5명, 스케이트장 2명, 박물관 4명. 자, 잘 조사했나 한번 해볼게요. 우리 10 만들기를 이용해서 더하면 좋아요. 10. 8하고 10 만들 수 있는 수가 있나? 오호, 그렇군. 10. 그래서 10, 24죠. 예, 잘했습니다. 우리 반 학생들에게 조사한 자료를 표로 나타내어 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걸 조사하고 싶어요? 뭘 조사하면 좋을까? 태어난 달, 뭐 이런 거, 생일도 한번 조사해보고, 또 장래 희망, 뭐가 되고 싶은지 이런 것도 좋고, 또 1년 동안 여러분이 함께 생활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면 좋겠고요. 또 좋아하는 과목, 이런 것들도 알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조사하는 방법들, 직접 한 명 한 명 물어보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그 주제에 맞는 내용을 적어서 종이를 모아보거나 아니면 손을 들어보거나. 근데 손 드는 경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딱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손을 들 수 있는데 내가 기억에 남는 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손 들어서 조사하기는 어렵겠죠. 이럴 때는 직접 물어보거나 종이에 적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사를 할 때도 무조건 이 방법이 제일 좋아요 이런 거는 없어요. 어떤 상황인지 내가 뭘 알고 싶은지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들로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조사 주제가 나와야죠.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우리 반 학생들의 장래 희망, 별 학생 수, 뭐 이런 식으로 조사 주제가 나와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러면 뭐가 나와야 돼? 그 기준이니까 장래 희망이 나오겠지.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몇 가지가 나왔는지에 따라서 칸을 나누고, 그죠? 그리고 학생 수를 조사해서 적고 합계도 꼭 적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직접 해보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요. 이번 시간에는 자료 조사부터 표로 나타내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